자, 수열의 수렴과 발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수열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자, 수열이라고 하면은 자, 수열은 수들의 나열이죠. 자, 이게 일정한 규칙성이 드러날 때도 있고 일정한 규칙성이 드러나지 않을 때도 있는데 우리가 보는 수열은 일정한 규칙성이 드러나는 수열이죠. 자, 잠깐 복습을 하게 되면 등차 수열이라는 게 있고요. 등차 수열은 뭐 2, 4, 6, 8처럼 일정한 차가 존재하는 수열이고요. 등비 수열 같은 경우는 자, 1, 3, 9, 27처럼 자, 일정한 곱이 존재하는 이런 수열을 우리가 등비 수열이라고 하죠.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조화 수열도 있고 여러 가지 수열들이 있습니다. 자, 이 수열들의 그럼 우리는 극한에 대해서 보자. 수열의 극한. 그러니까 극한이라는 것은 점점 어떤 값에 가까워지냐고 가까워지는 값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열의 항들의 값이 점점 어디에 가까워지냐고 묻는 겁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두 가지 형태를 볼 수 있어요. 수렴과 발산이라고 보는데, 자, 수렴은 특정한 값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우리가 함수의 극한이 있습니다. 함수의 극한과 차이는, 자, 함수의 극한은 x값이 특정한 값으로 갈 때거나 x값이 무한대로 갈 때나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수열의 극한 같은 경우는 무조건 무한대로만 갑니다. 무한대로. 그러니까 limit n은 무한대로. 요 경우만 본다라는 겁니다. 자, 수렴이라는 것은 이 각각의 항의 값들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자, 점점 어떤 특정 값에 가까워지면 이걸 이제 우리가 수렴이라고 한다라는 거고요. 발산은 자, 항의 값들이 이런 식으로 점점 이렇게 올라가거나 점점 내려갈 때 이런 경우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 혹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이라고 합니다. 자, 특이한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진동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진동이라는 개념. 같은 범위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수열 항의 값들이 이런 식으로. 얘는 특정 값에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진동이라고 하고요. 발산에 포함시킵니다. 차이가 약간 구분하면 자, 작은 값에서 점점 벌어져서 이렇게 바깥으로 가는 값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이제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죠. 그럼 이런 경우는 이제 진동 발산입니다. 근데 큰 값들에서 점점 작아져서 어떤 특정 값에 이렇게 가까워지는 경우는, 이런 경우는 수렴입니다. 수렴. 자, 수렴과 발산에 대한 개념, 대충 개념은 잡히겠죠. 어떤 특정 값에 가까워진다 그러면 수렴이고요. 그것이 아니라 진동을 한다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혹은 무한대로 뻗어나가거나 진동을 하는 경우면 이것은 우리가 발산이라고 한다라는 거. 자, 그러면 몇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수열 AN이 뭐 n의 제곱이다라고 하면 얘는 극한값이 limit n은 무한대까지 n제곱 이런 식이겠죠. 자, 그러면 n이 커지면 n제곱도 점점 커집니다. 그죠? 이건 무한대로 가는 거죠. 자, an이 n분의 1의 형태다. 그럼 limit n은 무한대까지 n분의 1이다 그러면 이 분모가 점점 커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분모가 점점 커지면 이런 식이죠. 10분의 1, 뭐 100분의 1, 1000분의 1. 자, 분모가 점점 커지면 얘는 점점 0에 가까워집니다. 0에 수렴을 하게 되죠. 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an이 마이너스 1의 n제곱이라 칩시다. 그러면 limit n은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1의 n제곱이면, 자, 얘는 항의 값이 n이 1일 때는 마이너스 1, 2일 때는 1, 3일 때 마이너스 1, 4일 때 1, 플러스 마이너스 1을 왔다 갔다 하죠. 그럼 얘는 진동이에요. 진동이니까 발산이라고 본다라는 겁니다. 자, 요런 수열들이 이제 정형화된 수열들이고요. 자, 비정형 수열들이 있습니다. 비정형. 자, 비정형 수열들은 어떤 경우냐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예를 들어서 뭐 2n제곱분의 n제곱 이런 경우. 자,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극한값을 따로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 요거는 뒤에서 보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수열의 극한의 성질 한번 보겠습니다. 자, limit x는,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자, 예를 들어서 AN이 있는데, 수열이 AN이라는 수열이 있는데 여기에 실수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실수는 밖으로 빼서 이렇게 극한값을 구해주고 실수배를 따로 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극한은 분리가 가능합니다. 분리. 덧셈이건 뺄셈이건 분리가 가능해요. an 플러스 마이너스 bn이라고 하면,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an 플러스 마이너스 limit n은 무한대까지 bn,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곱셈도 가능해요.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an bn은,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an 곱하기 limit n은 무한대까지 bn, 이렇게 분리가 가능하고요. 나눗셈도 가능합니다. limit n은 무한대까지 an분의 bn이면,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an분의, 자, limit n은 무한대까지 bn, 이렇게 모두 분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우리 비정형 형태의 수열에서 극한값 구하는 형태를 볼 텐데, 어쨌든 limit n은 무한대로 가는 경우만 본다 그랬습니다. 자, 이때 여기 들어가는 수열의 형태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고 합시다. 자, 요 경우는 특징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은데, 분자와 분모의 차수를 비교하는 겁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됩니다. limit n은 무한대까지, 예를 들어서 n 플러스 2분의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3이다. 이런 수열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수열의 원래 극한값은, 자, 분모에, 자, 얘가 핵심적인 겁니다. 분모의 차수가 가장 큰 놈 있죠. 가장 큰 차수로 나눠줍니다. 분모의 가장 큰 차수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얘가 크니까 n분의 n 플러스 n분의 2, n분의 n제곱 플러스 n분의 2n, n분의 마이너스 3이 되죠. 자, 이때 얘는 분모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극한값이 0입니다. 버리시면 돼요. 자, 얘도 2가 되죠. 자, 얘가 또 분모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어차피 0이 됩니다. 얘는 1이 되죠. 그럼 식이 분모는 1이 되고 분자는 약분하니까 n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얘가 무한대로 갑니다. 그죠? 그러면 n 플러스 2도 무한대로 가죠. 무한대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클 때는 무한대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분자와 분모의 차수가 같을 때는 이때는 계수 B입니다. 최고차항 계수 B. 그러니까 limit n은 무한대까지 2n 제곱 플러스 3, 자, 4n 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2. 자, 그리고 우리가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 자, 무한대로 갈 때는 이 최고차항보다 차수가 낮은 애들은 다 버리시면 됩니다. 그럼 막바로 약분해서 2분의 4, 2라는 극한값을 얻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계수 B죠. 최고차항 계수 B. 자, 잘 쓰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차수가 큰 놈보다 작은 애들은 다 버리시면 된다는 거. 자, 분자보다 분모의 차수가 클 때는 극한값이 0입니다. 분모가 더 빨리 커지기 때문에 극한값이 0이 됩니다. 자, 이런 경우 말고 이제 루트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루트. 그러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인데 예를 들어서 limit n은 무한대까지 루트 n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n이다. 자, 이렇게 루트가 있는데 마이너스가 되어 있는 경우는 유리화를 하셔야 됩니다. 자, 분모는 루트 n제곱 플러스 2 플러스 n이 되겠죠. 분자는 루트 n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n에다가 루트 n제곱 플러스 2 플러스 n을 곱해서 자, 제곱의 차니까 얘를 제곱하면 n제곱 플러스 2가 되고요. 얘를 제곱한 마이너스 n제곱이 빼게 됩니다. 없어지죠? 자, 이제는 판단하는 건데 자, 차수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분모가 지금 루트 안에 있으니까 얘가 1차로 보셔야 됩니다. 자, 얘도 1차죠. 근데 분자가 상수항입니다. 그럼 극한값이 분모의 차수가 크기 때문에 극한값이 0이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유리화하셔서 판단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의 내용을 더 보겠습니다. 5, 6번이죠. 자, 대소관계와 관련된 건데 AN, 자, BN, CN 꼴로 이렇게 수열이 놓여 있습니다. 자, 근데 각각의 수열의 항의 값들이 그러니까 뭐 세 번째 항이라 그러면 이 관계가 성립한다는 얘기입니다.
C3이죠. 그러니까 몇 번째 항이든지 요렇게 순서로 배열될 때 limit n은 무한대까지 an의 극한값과 만약에 limit n은 무한대까지 cn의 극한값이 얘가 알파로 동일하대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극한값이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랑 얘의 극한값이 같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limit n은 무한대까지 bn의 극한값도 알파가 된다는 겁니다. 샌드위치 정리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알아두시면 좋은 것이, 자, 이런 거 물을 때가 있습니다. 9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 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물을 때가 있어요. 자, 이게 좀 까다롭게 느껴지는데, 자, 얘가 루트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얘랑 비슷한 제곱수를 갖고 오는 거예요. 자, 만약에 9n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1이면 얘가 3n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여지죠. 자, 근데 얘는 지금 얘한테 n을 더했기 때문에 이게 더 큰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루트 n제곱 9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은 자, 이렇게 되죠. 자, 루트 n제곱 9n제곱입니다. 9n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1보다는 작죠. 자, 근데 얘가 3n 플러스 1의 제곱이라서 제곱되고 루트 떼고 나가면 3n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럼 요 아래쪽에는 3n의 제곱을 배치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제곱되고 루트 떼면 3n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랑 얘가 딱 1 차이가 나도록 만들었죠. 그럼 얘는 3n 플러스 소수 부분이 포함된 값이라는 거예요. 얘보다는 큰데 얘보다는 작으니까. 그러면 정수 부분이 3n이 되고요. 소수 부분은, 자, 소수 부분은 원래 수에서 그러니까 루트 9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에서 정수 부분을 뺀 얘가 소수 부분이 됩니다. 요걸 이용해서 이제 극한값을 구하라는 형태가 또 나오기 때문에 자, 요걸 좀 잘 알아두시고, 핵심은 이겁니다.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찾기 위해서 얘랑 비슷한 제곱수를 찾는 거예요. 제곱수.
자, 얘보다 큰, 그러니까 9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이 제곱수가 되려면 자, 3n, 3n, 1, 1 하면 제곱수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곱하면 6n 되죠. 그러니까 이게 6n이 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제곱수가 되고 루트를 벗고 나가서 이런 식으로 아, 얘가 어떤 값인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